안녕하세요. 세상 모든 게임을 대신해드리고 소개까지 해드리는 대리만족 리뷰 생생겜보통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것은 바로 버기허기님께서 제작하신 반반유치원 오와 육 관련 리뷰입니다. 제가 이 시리즈를 굉장히 안한지 오래됐어요. 한번 이때쯤에 또 올려볼 때가 된 것 같아서 또 한번 리뷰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 저희가 사 중간 거의 후반 부분에 끊었기 때문에 일단 결말부터 한번 봐볼게요. 아, 그리고 여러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고 마지막에 구독을 누르시는 결말을 저는 보았습니다. 구독 한 번만 부탁드려요. 어? 얘는 뭐죠? <laughs> 제가 잘못 본 건가요? 아니, 오필라 버드가 아닌 것 같은데? 어? 뭐야? 대가리가 대가리만 있는데요? 이렇게 앞으로 쭉쭉 가다가 열쇠를 발견하고 보물상자를 여네요. 과연? 어? 양동이? 진짜 앵간히도 빈곤했나봐요 얘네들. 아니, 얼마나 돈이 없으면 양동이를 보물상자에다 넣어둘 정도로 말도 안 되는 저퀄리티의 미역줄기들이 좀 나열돼 있는데 도대체 무슨 의도로 넣으셨는지 모르겠어요. 살짝 수족관 느낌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. 어? 보급상자인가요? 배그에서만 보던 보급상자를. 아, 이제 보트 타고 어디 나가는 거구나. 어? 아까 봤던 걔잖아. 어우, 와꾸 살벌한 거 보십시오. 오필라버드도 아니고 케르베로스도 아니고 뭐야 저건. 오, 뭐야, 어케 빠져나오려고. 오, 야, 뭐야, 쟤네 뭐 어떻게 했나요 저거? 어케 나왔냐? 진짜 이 정도면 물과 동화해가지고, 아, 밑에 잠수해가지고 나오시는 거구나. 이렇게 계속 추격전 합니다. 그 와중 우리 드론, 드론 친구 내비게이션 역할을 아주 잘해주고 있어요. 아! 하필 내비게이션 걸려버렸어요. 아, 이러면, 아, 이러면 결국 어디로 가야 될지 몰라가지고 난파될 수도 있거든요. 벽을 한번 뛰어넘고, 야, 중심 잘 잡아요. 토드스터 생활의 달인에 출연한 적 있는 건가요 이거? 상당히 잘 다룹니다. 쌉고수인데요 그냥. 아, 이렇게 넘어가면서 끝이 나네요. 아, 근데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준내 개연성 없는 게 뭔지 알아요? 보트 타는 장면 있잖아요. 분명히 토르스터 보십시오. 토르스터가 서서 보트에 타거든요? 서있는 이 마지막 장면이 물 위란 말이야. 수심이 그렇게 높지 않다는 거거든요. 일단 여기서 한번 수심이 낮은데 놀라운 거는 이 밑에 잠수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. 이렇게 수심이 낮은데 잠수를 할 수 있어요. 아까 그 오필베로스가 지나왔죠. 여기를, 이 구간을 지나왔어요. 그냥 잠수해가지고 보이시죠? 잠수했어요. 밑에서 나오죠. 이거에 개연성 두 번 박살났고, 일단은 수심이 낮은 곳에서 보트를 이용한다는 것에 한 번 두 개 박살이 났고, 심지어 여기 한국으로 치면 보통 이런 구간이 물 배관이 있고 배관을 통해서 뭐 이렇게 물이 지나가면서 저희 가정집에 수돗물이 나오게끔 하는 물 지나가는 통로가 보통 지하에 깔려 있어요. 근데 얘네는 지하에 그런 게 없어. 놀라운 거는 양옆에 흙이 있어요. 돌도 있습니다. 무슨 해변가예요 여기? 나무도 있어요. 캐리비안 베이 이 호점 차로도 돼요. 이 정도면. 네 번째 박살. 그냥 이것만 봤을 때는 버기허기님이 이 추격신을 어떻게든 재현하기 위해 온갖 에셋을 그냥 마구리 쏟아부은 느낌. 아, 근데 정말 죄송합니다. 저 또 알잖아요. 제 소신껏 저는 그냥 솔직하게 할 거예요. 일단 개연성이 준내 없어요. 말이 안 돼요 그냥. 여기에 블럭이 놓여있는 것도 이해가 안 돼요. 뭐 지하 통로에 어린애가 한 명 갇혔는데 장난감을 무진장 들고 와가지고 어? 지하에서 놀았나? 그 생각이 들 정도로 예, 개연성이 굉장히 박살나 있는 모습. 일단 반반유치원 사 마지막은 이렇게 끝납니다. 이제 그 다음에 대망의 오를 밟을 건데 과연 이건 어떻게 돼 있을지 일 화거든요. 좀 기대가 많이 됩니다 개인적으로.